안녕하세요. 자두고수 한쌤입니다. 아, 오늘 또 진주에서 어, 군위에 왔습니다. 제가 여기에 한번 꽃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십시오. 이것이 자두 꽃눈입니다. 내년도에 여기서 꽃이 피고 여기서 열매가 달릴 꽃눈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가을 전정을 해주는 목적도 이 꽃눈이 튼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, 그러니까 햇빛을 잘 받아 가지고 어, 말라 그늘이 져서 햇빛을 못 받아가 그늘이 져 가지고 꽃눈이 말라 죽지 않도록 그렇게 강환경을 개선시켜 주기 위해서 지난번에 가을 전정을 그렇게 한 겁니다. 아, 꽃눈이 제법 와가 있죠. 크게 한번 볼까요, 요거? 자, 꽃눈이 튼실해야 열매도 큰 열매가 달립니다. 보십시오. 꽃눈입니다. 요 어린 나무도 보세요. 요도 꽃눈이 제법 오네요. 어, 요도 제법 꽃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도 꽃눈이 나가 있네요. 보십시오. 아, 여기 자두 꽃눈이 되겠습니다. 나무가 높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십오 년 정도의 고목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눈높이에서 높습니다. 자, 여기도 꽃눈을 한번 보세요. 내내 여기서 뭐 꽃눈이 다 온다 손 치더라도 어, 여기에, 여기에 세 군데 중에서 열매는 한 개만 달리고 나머지는 다 따내야 되거든. 적과할 때. 일단 꽃이 피고 어, 적과할 시점에 대해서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어, 어, 튼실한 걸 남기고 나머지 옆에 거는 따내도록 하는, 그렇게 적과를 할 겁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자두나무 현재 시점에서 십일월, 오늘이 십육 일입니다. 십일월 십육 일자로 자두나무의 꽃눈이 이렇게 잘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조금 크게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 꽃눈을 보여드렸습니다.